당신의 열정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가볍지 않아요. 그것은 깊은 뿌리를 가진 나무처럼 굳건히 서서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당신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. 그 시작은 작고 미약할지라도 그 안에 담긴 꿈과 열정은 세상을 뒤흔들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죠. 매 순간 당신의 열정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세요. 그 불꽃은 당신의 길을 밝히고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줍니다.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계속해서 당신의 길을 걸어가세요. 그 길 끝에는 당신이 꿈꾸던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당신은 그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주인공입니다.